짜잔! 오늘은 머릿속에 요정이 살아요 책을 읽어볼 거예요. 머릿속에 요정이 살아요. 우리 머릿속에는 수많은 요정들이 살고 있어요. 말을 하는 요정, 노래를 부르는 요정, 기억을 하는 요정, 운동을 하는 요정이 살고 있지요. 머릿속 요정들은 뇌라고 하는 집에서 살아요. 이 집에는 방이 여러 개 있지요. 그렇지만 요정들은 이방저방 돌아다닐 수 없어요. 꼭 자기 방에서만 지내야 해요. 가장 시끄러운 방은 왼쪽 방이에요. 말 잘하는 요정들이 모여 살거든요. 하나, 둘, 셋 숫자를 셈하고 예쁜 꽃들이 이름도 알려줘요. 퉁명스럽게 말대답하는 요정 때문에 엄마한테 혼나기도 해요. 오른쪽 방에는 멋쟁이 요정들이 살아요. 노래를 참 잘해요. 그림도 잘 그리고요. 멋진 화가가 되려면 이 요정과 친해, 친하게 지내야 해요. 요정들을 사는 또 다른 방에는 이건 참 예쁘구나, 예쁘지 미운지를 알아보는 요정이 살아요. 얌얌, 이게 무슨 맛이지? 맛을 보는 요정도 살고요. 우리 친하게 지내자 사귀기를 좋아하는 요정도 있지요. 응가나 쉬가 마려울 때 화장실에 가려고 알려주는 요정도 있어요. 근처에 화장실이 없으면 이 요정은 우리한테 조금 참으라고 하기도 해요. 뜨거운 것에 손이 닿으면 얼른 손을 떼지요. 이때에는 요정이 알아채기 전에 몸을, 몸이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요정은 뒤늦게 뜨거움을 느끼고 아 뜨거워 하면서 펄쩍펄쩍 뛰어요. 덜렁대는 요정도 있어요. 잠자기 전에 양치질을 깜빡하고 흙장난하고 손 씻는 걸 깜빡하고 밥 먹을 때 꼭꼭 씹는 걸 깜빡해요. 또 장난감 둔 곳을 깜빡하기도 해요.
우리가 잠들었을 때도 요정은 일을 해요. 꿈속에서 요정들이 매일 밤 연극을 하지요. 숲속의 공주가 되기도 하고 무서운 늑대에게 쫓기기도 하고 엄마를 잃어버려 엉엉 울기도 해요. 누구에게나 요정은 있어요. 하지만 재미있는 책을 읽어주지 않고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주지 않고 멋진 그림을 그려주지 않으면 심심해진 요정들은 떠나가 버려요. 머릿속에 얼마나 많은 요정이 사는지 이제 알겠지요? 그런데 요정 중에 으뜸 요정은 바로 생각하는 요정이에요. 생각하는 요정이 집을 만들고 자동차를 만들고 비행기도 만들었어요. 아참! 우리 몸을 요정 없이 할 수 있는 일도 참 많아요. 숨을 쉬고 음식을 소화하는 것은 몸이 스스로 알아서 해요. 펄떡펄떡 심장은 우리가 태어나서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어요. 혼자서도 부지런하, 부지런히 일하기 때문에 요정이 없어도 되거든요. 끝.